친박 목사님 오시게 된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장로님들, 시무장로님들, 원로장로님들 다 전적으로 환영하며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 분명히 있, 있는 것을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교인 여러분들의 협조와 사랑으로 이 일이 잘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번에 동양선교회가 박형은 목사님을 새 담임 목사로 결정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박형은 목사님은 제가 섬기던 나성영락교회에서 십이 년 동안 영어 목회자로서 참으로 훌륭하고 성공적인 목회를 했습니다. 박 목사님의 인격의 integrity와 원만한 인간관계와 말씀의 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어와 한국어와 Spanish와 포르투갈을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잘 준비된 목회자인 것입니다. 동양선교회는 그동안 우리 북미 사회에서 대표적인 교회로서 큰 영향력과 훌륭한 리더십을 발휘해왔습니다. 이제 새 담임 목사님 모시고 과거의 영광을 회복하며 이전보다 더 큰 영광과 이 마지막 시대에 동양선교회에 맡기신 위대한 선교적 사명과 사역을 잘 감당하는 교회로 회복되고 또 치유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동안 동양선교회는 많은 아픔과 또 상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새 담임 목사님 모시고 그 아픔의 경험이 오히려 축복이 되어서 더 큰 새로운 변화의 성장의 전환점이 되어서 우리 교계와 또 북미 사회를 위해서 더 큰 훌륭한 리더십과 또 사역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축하하고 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성공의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그곳에서 무언가 나올까 기대하면서 열심히 투자를 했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 이 세들의 삼 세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 아세요? 세상적으로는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고 하여도, 세상적으로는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그들의 영적 상태는 지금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 세, 삼 세들이 지금 지옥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때문에 우리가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 준비한다 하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뭘 하자고 하면요, 자꾸 다른 생각을 해요. 외부 것을 생각해요. 교육관 줘주고, 뭐 그들을 위해서 뭘 만들어주고, 프로그램을 뭐 하고, 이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최고의 방법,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 자신이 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모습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요, 우리 가정이 회복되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준비해 둔다고 하여도 대를 잇지 못합니다. 그런데 선교하는 이유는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예수뿐이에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지 않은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을 대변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것은요, 이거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특별한 역사하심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걸 살리시는 걸 좋아하십니다. 죽은 영혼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리십니다.